골든걸스 아니에요?
뉴진스다.
아, 뭘 뉴진스야, 뉴진스.
진짜 나 믿어봐. 나 Mongolian 시력이야.
야, 뉴진스가 여길 왜 와?
진짜로. 왜 와? 나 Mongolian 시력이야.
뉴진스가 여길 왜 와?
진짜로.
야, 뉴진스가 여길 왜 와?
진짜로.
오, 맞다.
어? 맞다니까.
나 뉴진스한테 고마워. 방금 뉴진스 컴백 그거 보고 있었는데. 형, 근데 아까 뉴진스 안 온 거 같더라?
오, 맞다.
맞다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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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다니까.
아, 뉴진스가 왜 와?
맞아. 진짜.
어?
뉴진스다라고 하는데 아직 뉴진스 아닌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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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 진짜.
진짜.
야, 진짜다. 어머. 뉴진스가 왔어.
나 진짜 좋아해.
진짜 맞아?
진짜야?
어머. 졌다. 졌어. 졌어.
어, 진짜야. 미쳤나봐.
졌다고.
진짜네. 아, 잠깐만, 메이크업 지워줘. 미친 거 아니야, 아침에?
야, 아침에 메이크업 왜 시켰어?
야, 나도 보게 뒤로.
야, 한류 스타 왔어? 세계 스타 왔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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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말도 안 돼.
지금 혜인이가 발등 부상을 입었어요.
맞아, 부상 입었어.
맞아요. 어떻게 하세요? 우리 막내. 맞아요.
우리 얼굴 너무 부은 거 아닌가? 괜찮나?
뉴진스 대 흥청망청, 흥청망청 대 뉴진스 배틀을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명 뉴진스 이기고 right now 집으로 튀어입니다. 자, 말 그대로 1박 2일 멤버들의 퇴근이 걸려있는 배틀이고요. 아이돌의 덕목을 가리는 대결입니다. 총 4라운드로 진행이 되고요. 이긴 팀은 승점을 획득하고 누적 점수가 높은 팀이 최종 승리입니다.
우리 팀 모내기 잘하는데, 모내기.
아이돌 덕목에 모내기 없어?
모내기 없나?
비석치기 있었잖아, 우리 어제.
비석치기 난 좋은데.
전체 배틀에서 만약 흥청망청 팀이 이기면 뉴진스와 함께 바로 퇴근하실 수가 있고요. 지면은 아주 찜찜한 마음으로 퇴근을 하셔야 되니까 배틀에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찜찜한 마음?
지금도 충분히 찜찜한데 우리?
이기고 빨리 같이 가야겠네. 이기고 같이 가는 게 좋네.
그러면은 간단하게 몸풀기 게임부터 진행해 볼 텐데요. 아이돌의 덕목 바로 팀워크죠.
오.
전원 동작 일치 게임.
이런 건
제시어를 듣고 팀원 모두 같은 동작으로 일치하면 성공, 성공할 때마다 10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해야 돼. 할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압도적일 텐데. 우리 맨날 이런 것만 하는 사람들이거든.
아, 그래요?
좀 봐줄까요? 아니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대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잠깐만, 잠깐만.
우리도 뭐야? 그리고 오히려 머리를 쓰면 안 돼. 그냥 알것 하트. 그럼 어떻게 할 거야? 하트 기분 좋아. 머리 쓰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위로 망쳐. 위로 망쳐. 흥청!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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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망청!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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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망청, 망청.
자, 흥청망청부터 갑니다.
예.
오케이.
제시어를 듣자마자 바로 동작을 취하셔야 됩니다.
네.
우리도 연습해보자.
김종민, 하나, 둘, 셋. 땡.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김종민, 하나, 둘, 셋. 땡.
아, 김종민이 문제로 나오면 어떡해요.
아, 특징이 없다. 우리 종민이 형을 잘 몰라.
아니, 뭐 했는데?
딘딘, 하나, 둘, 셋.
이빨 보라고. 이빨 보라고.
제가 라미네이트가 잘 돼가지고.
호가 앞니.
자, 한 문제 정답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문제 갑니다.
뉘앙스만 맞으면.
자, 나인우, 하나, 둘, 셋. 나인우, 하나, 둘, 셋.
여기는 다 바보만 따라.
맞았어! 맞았어!
우와.
자, 정답 인정합니다.
잘해. 우리 잘해 이런 거.
다음 문제 갑니다. 자, 유선호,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너 뭐했어?
뭐하냐? 셋.
너 뭐했어?
뭐하냐?
뭐해?
선우 맨날 다리 풀리는 거.
자, 혹시 흥청망청 20점 획득하셨습니다.
우리 오케이 다 했는데.
혹시 번외 문제로 뉴진스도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아, 근데 우리
자, 뉴진스 하나, 둘, 셋. 뉴진스 하나, 둘, 셋.
나올 것 같아요.
다음 똑같이.
아, 이렇게. 그냥 이러자. 이렇게 하자. 두 손으로 이렇게.
그거만 하나 맞추고 가지고.
이거만 오케이. 이거 전 국민이야, 전 국민.
그래. 마음이 통했네.
자, 그러면 뉴진스 차례입니다.
네.
예.
어떡해. 아니, 그냥 간단하게 생각. 간단하게.
짜면 안 돼, 짜면 안 돼.
네, 듣자마자 바로 동작을 취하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갑니다. 자, Attention. 하나, 둘, 셋.
달라, 달라, 달라.
하나, 둘, 셋.
아니야, 근데 같은데?
뭐가 다 다르구만.
나쁘지 않았어. 먹었잖아.
딘딘 씨.
Referee! 에이, 이거 수영이잖아. 아니야, 근데 같은데?
뭐가 다 다르구만.
같지 않았어?
다르다고.
아니야,
완전히 다르구만. 이마에 얹었다고.
아, 다 손 올렸잖아.
그랬나?
2절 생각하지 않아요? 난 사실 난 이거 했어.
자, 하이프 보이 하나, 둘, 셋.
야, 모다리! 모다리! 아, 나 오늘 엑스맨인가 봐.
맞아, 아니야, 다니엘 맞았어. 아니야, 맞았어. 동선 탓이야, 동선 탓.
맞아. 아니, 왜냐면 왼쪽으로 가는 사람 있고 오른쪽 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볼 때 맞은 것 같아. 본인이 볼 때 어때요? 좀 틀렸나요?
맞은 것 같아요. 맞은 것 같아요.
와.
자, 그럼 10점 드릴게요. 흥청망청이 인정하는 거죠?
인정.
세 번째 문제 드립니다. 자, Super Shy 하나, 둘, 셋.
이야, 완벽하네.
비슷하지, 똑같다.
근데 다니엘이 계속 모르네.
다니엘. 계속 한 2초씩 늦게 하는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팀에서 반응이 좀 느린가?
네, 네. 좀 느려요.
아, 진짜로.
정답.
태생이 그런 거야.
팀에 너무 정감 있게 멤버 한 명씩 이렇게 있네요.
다니엘 씨 반갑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오!
우리가 이기는 거죠? 여기서 많이 틀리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동점이지.
동점인데요.
동점이요?
네. 여러분들이 다 20점 주셨어요, 그냥. 네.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한 문제당 100점 해, 그냥.
하나만 맞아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Bubble Gum. 하나, 둘, 셋. Bubble Gum. 하나, 둘, 셋.
완전
맞네.
맞다, 맞다. 불었잖아, 지금. 불었어.
불었어.
완전 맞다, 맞다. 불었잖아, 지금.
불었네.
저 팀도 재밌네.
2대 20으로.
오.
아, 박빙이야. 박빙이야. 어.
자, 몸이 좀 풀리셨나요?
네.
이제 본격적인 대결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1라운드는 아이돌에게 정말 중요한 덕목이죠. 바로 엔딩 포즈를 확인하는 미션, 엔딩 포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이게 뭐야? 엔딩 포즈가 뭐지?
자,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아시죠?
네.
구호 앞에 제시하는 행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귀엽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면 귀여운 포즈로 멈춰 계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우리 잘하는 거 우리 잘해 이거. 이거 우리 잘해.
골인점에 팀원 전체가 먼저 들어오는 팀이 승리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100점 드릴게요.
큰 점수다.
질 수 있겠다, 우리. 우리 질 것 같아. 우리 질 것 같아.
자, 인원이 다른 관계로 흥청망청에서 술래 한 명과 술래와 함께 심판 역할을 해주실 한 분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심판 역할?
내가 심판할게.
아, 딘딘은 심판하면 안 되는데.
안 돼. 얘는 너무 편파적이야.
아, 나 공정하게 할게.
진짜?
어.
그럼
아니야.
심판해볼래?
딘딘 오케이.
내가 심판할게.
그래, 그래.
술래는 네, 제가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래, 세영이.
아, 뛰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
예, 맞아요.
오케이.
그래, 그렇게 해요.
자, 그러면은 세팅하겠습니다.
네.
멋있으면 어떻게 하냐? 멋있으면? 그러면 이런 거야. 그냥 멋있게. 이런 거? 아니, 막 귀엽게. 알겠다고. Fix yourself.
자, 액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액션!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맞아요.
아니야. 그 정도 괜찮아. 제가 심판이에요. 그 정도 괜찮아요. 예.
봅니다, 우리 다.
우리 철저해.
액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귀여운 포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나인우 뒤로 가.
들어가.
움직였어. 그리고 종민 씨 뒤로 가세요. 안 귀여워요.
귀여운 포즈입니다.
종민 씨 안 귀여워요. 그리고 선호 씨 뭉크 같아서 뒤로 다시 하세요.
왜 이거 귀엽잖아 왜?
뉴진스는 왜 안 보냐고, 뉴진스 좀.
다 귀엽잖아요. 다 귀엽잖아요. 자, 다음 지적할게요.
이렇게 할 거야?
아, 움직이는 거 잡을게.
진짜야?
어. 아, 움직이는 거 잡을게. 아니, 금방 끝내진 않을
한 번 더 해보면 알겠죠? 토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넷이 똑같아, 넷이 똑같아. 뉴진스 넷이 똑같아.
뉴진스. 너무 예뻐. 아, 저기 좀 귀가 휘었는데. 자, 갑니다. 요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연정훈 씨, 고령의 나이에 잘 버팁니다. 예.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민지 씨는 어떤 요가 자세인지를 제가 몰라가지고.
민지 씨. 민지 탈락.
아니야, 가란 얘기는 아니었어! 가란 얘기는 아니었어!
다 같이 악담을. 야유.
배우고 싶다는 뜻이었어.
네. 다 같이 악담을. 야유. 자, 다리 찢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버텨, 버텨, 버텨. 아니야, 버텨, 버텨.
자, 선우 씨 뒤로 가시고요.
왜 다리 찢기?
종민 씨는 국민체조 같아가지고 뒤로 갈게요.
아, 저기도, 오, 진짜 다 찢었어.
근데 다니엘 씨 진짜 다리 찢은 것 같아가지고 바로 게임 진행할게요.
갑니다. 엔딩 요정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나 내가 구경 좀 하자.
엔딩 요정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뒤로 갈게요. 뒤로 갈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게 엔딩 요정이야?
엔딩 같아요. 완전 엔딩인데?
아, 그래요?
되게 시크한.
아, 시크한. 통과!
근데 라인 우리 팀이지만 좀 그렇다.
뭔데?
아저씨 왜 여기 있어요?
저 통과했는데요?
아니요, 다시 가세요. 아, 다시 가세요.
저 아까부터 있었.
아니, 다시 가세요.
아버지.
아니, 통과한 사람을 보내는 게 어딨어?
아니, 갔다
아, 나 이거 이상한 사람들이네.
자, 갑니다. 자, 짧게 갑니다. 고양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혜리 씨 되게 그냥 내가 고양이 그 자체다 그건가요? 아, 근데 유선호 씨 되게 고양이가 좀 건강해 보이지 않아서 뒤로 갈게요. 죄송해요.
이거 고양인데 왜?
아니, 이거 토끼 아닌가? 하니 씨 이거 토끼 아니에요?
그렇긴 해요. 제가 할게요.
아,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야유를.
야, 그거 고양이 맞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자, 갑니다. 거의 다 왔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오늘 아파서 뛰어가세요. 뛰어가세요. 닭싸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들어왔고, 혜린 들어왔고요. 닭싸움, 손이 좀 풀려 있는데요.
다니엘? 아니야, 호주에서 닭싸움 이렇게 해요, 원래.
아, 진짜로?
호주에서 닭싸움 원래 이렇게 잘한다.
잘 잡는다. 네.
좋습니다. 자, 표정까지 해주세요. 개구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다니엘 들어왔고요. 개구리. 자, 이번에는 감정 연기.
표정이요, 표정이요. 저희 다 같이 심판 볼게요.
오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야, 뭐야.
자, 나인우.
그게 뭐야?
아, 잡을 데가 없어요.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아, 종민 씨 고개 돌렸어요. 뒤로 가세요. 종민 씨 고개 돌렸어요. 뒤로 가세요. 종민 씨 고개 돌렸으니까 뒤로 가세요.
들어가세요.
고개 돌렸어요. 고개 돌렸어요.
종민 씨 고개 푸셔도 돼요, 이제. 자, 갑니다. 다음 제시어. 스파이더맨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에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에이! 우! 잘한다.
유선호 씨 오지명 선배님 아닌가요?
아니, 뭐가 달라, 뭐가 달라?
완전 달라, 완전 달라. 여기는 지금 헐리우드고 여기 완전 지금 수봉산부인과죠.
갑니다. 어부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리 지날 것 같아.
다리 지날 것 같습니다. 빨리 갑시다. 네. 자, 합격이요.
좋습니다. 바로 갑니다. 시력 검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둘이 같이 한다.
지금 팀플레이로 이제 서원 씨는 라식. 좋습니다. 통과할게요.
좋습니다. 다음 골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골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 이거 하려고 하지? 똑같아.
지금 둘이 똑같아요. 둘이 똑같아. 여기서 이제 민지 씨가 들어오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할 수 있어.
이거 지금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바로 들어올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잠깐만, 종민 씨 골프 어드레스 자세 이거 맞아요?
됐어요. 아, 이거는 백스윙 가기 전에 takeaway거든요?
폼이 좀 틀렸으면 뒤로 가야 되는데.
아, 공전. 안 돼. 얘는 너무 편파적이야. 뉴진스는 왜 안 보냐고, 뉴진스 좀.
아, 귀엽잖아요.
아, 이거는 백스윙 가기 전에 takeaway거든요?
폼이 좀 틀렸으면 뒤로, 폼이 좀 틀렸으면 뒤로 가야 되는데.
아, 뒤로
맞죠? 맞죠? 맞죠?
정확합니다.
맞죠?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LPGA입니다. 예. 저 게이트볼 아니에요?
저거, 어?
게이트볼 아니에요? 게이트볼?
게이트볼에 뭐 이상하긴 한데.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오토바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말 아닙니까, 말? 이거 말 아닙니까, 말?
뉴진스의 승리로!
아.